참으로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주의 말씀이 우리 삶을 변화시키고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나가겠습니다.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주시는 말씀 에스겔 삼 장 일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받들어 봉독합니다. 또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발견한 것을 먹으라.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하시기로 내가 입을 벌리니 그가 그 두루마리를 내게 먹이시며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네 배에 채-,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에게 가서 내 말로 그들에게 고하라. 너를 언어가 다르거나 말이 어려운 백성에게 보내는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 족속에게 보내는 것이라. 너를 언어가 다르거나 말이 어려워 내가 그들의 말을 알아듣지 못할 나라들에게 보내는 것이 아니니라. 내가 너를 그들에게 보냈다면 그들은 정녕 내 말을 들었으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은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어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하리니 이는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함이니라. 보라, 내가 그들의 얼굴을 마주보도록 내 얼굴을 굳게 하였고 그들의 이마를 마주보도록 내 이마를 굳게 하였으되 내 이마를 화석보다 굳은 금강석 같이 하였으니 그들이 비록 반역하는 족속이라도 두려워하지 말며 그들의 얼굴을 무서워하지 말라 하시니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를 모든 말을 너는 마음으로 받으며 귀로 듣고 사로잡힌 내 민족에게로 가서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아멘. 오늘의 말씀 제목은 말씀을 듣고 담대히 외치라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단지 교회에서 예배만 드리라고 부르신 것이 아니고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에스겔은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고 복음을 선포하라는 명령을 듣습니다. 그런데 그 시작이 특별하지요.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발견한 것을 먹으라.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여 말하라 하시기로 내가 입을 벌리니 그가 그 두루마리를 내게 먹이시며.
하나님의 말씀은 단지 듣는 것이 아니고 먹는 것입니다. 왜 먹으라고 하셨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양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어야 그 영양분으로 우리가 먹고 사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우리의 영혼이 힘이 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을 듣고 흘려보내면 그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이 나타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예배를 드려도 말씀을 흘려보내면 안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주일날 말씀드렸던 것처럼 씹고 삼키고 되새김질하면서 가슴에 담아야 능력이 됩니다. 에스겔이 말씀을 먹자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삼 절입니다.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그 입에서 그 두루마리가 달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 경험을 꼭 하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을 사모하며 읽을 때 그 말씀이 우리의 영혼을 달래기도 하고 우리를 위로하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에게 회개하라고 외치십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진짜 아픈 말이라도 성경 공부를 하면 그게 아픈데 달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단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기 때문에 단 거다, 나를 변화시킨다라고 느껴지는 사람은 어떻게 행동할까요? 전하고 싶어집니다. 사 절입니다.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가서 내 말로 그들에게 고하라. 저와 신학을 같이 했던 친구들 중에 대략적으로 얼마 전에 한 오십여 명이 선교사로 나갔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꿀처럼 달기 때문에 삼 년 동안 신학을 공부하고 또한 선교사로 가는 훈련을 한 다음에 나갔습니다. 그럼 그들이 나가서 말씀을 전할 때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세상이 뒤집어졌을까요? 에스겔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일어나서 그 말씀을 먹고 전하라 하시기로 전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칠 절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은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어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하리니 이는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함이니라. 이스라엘은 이미 마음이 굳고 이마가 굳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져도 듣지 않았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예수 믿으세요라고 이야기하면 사람들은 불편해합니다. 당신이나 조용히 믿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사람들을 불화를 일으키느냐고 이야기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이 도리어 민망한 세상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이런 생각이 들죠. 아, 나에게는 전하는 은사가 없고 말하는 은사가 없고 혹은 나는 은혜가 없기 때문에 이러는 거 아닐까? 목사님들이나 선교사님들이나 전도사님들이 전해야 되는 걸 내가 하는 것은 아닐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누가 전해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 전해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모르셨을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말씀을 전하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올 것이다라고 알고 계셨을까요? 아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결과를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결과를 보장하지도 않으셨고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냥 순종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십일 절에 보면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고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결과물을 요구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의 순종을 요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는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전도하는데 부담을 갖는 분들이 대단히 많죠. 내가 삶이 그렇지가 못합니다. 내가 말씀을 전하면 도리어 불편해집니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에게 주신 것은 그 결과물에 대한 얘기가 아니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는 가서 듣든지 아니 듣든지 전하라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주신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그러시면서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것은 내가 너의 이마를 그들의 이마보다 굳게 하겠다. 네 이마를 금강석같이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약속의 말씀입니까? 세상이 아무리 우리가 말하는 것을 냉소적으로 듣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전할 힘과 담대함을 주시는데, 그 강팍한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딱딱한 이마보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의 마음을 더 강하게 만들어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강한 이마와 부드러운 이마가 박치기를 계속하면 깨지는 것은 연약한 것이죠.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내 말을 먹었느냐? 그럼 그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 증거할 준비가 되어져 있느냐? 결과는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너는 듣든지 아니 듣든지 전해라.
우리가 심으면 자라게 하시는 분, 열매 맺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것까지 요구하고 계시지 않으십니다. 한 영혼을 품고 기도하며 복음을 전하는 것, 디모데 전서의 그 경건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게 말로 전하는 것도 있지만 우리의 삶의 모습으로 주일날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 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선지자가 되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야 됩니다. 말씀을 먹게 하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열매 맺게 하시는 하나님, 듣든지 아니 듣든지 전하면 그 일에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에스겔을 부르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부르시는 줄 믿습니다. 말씀을 먹게 하시고 그 말씀의 달콤함을 다시 회복하게 하시고 무서워하지 말고 담대히 복음을 전하게 하옵소서. 한 영혼에 대한 부담감을 우리에게 주시고 한 영혼을 향한 주님의 마음을 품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넉넉하게 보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역사 충만 교통하심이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꿀송이처럼 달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달 뿐만 아니라 그 말씀대로 실천되어지는 소화 능력이 일어나서 다른 사람에게 그 말씀 전하기를 소원합니다. 다짐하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